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가슴 뿌듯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우리 한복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놀라운 일들을 벌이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장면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탈리아 로마의 고풍스러운 박물관에서 유럽 사람들이 우리 한복을 보며 탄성을 내지르는 모습을, 그리고 이런 아름다운 옷은 처음 봤다며 감탄하는 모습을. 이것이 바로 지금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단순히 한복이 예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왜 세계가 우리 한복에 이토록 열광하는지 그 깊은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일어나는 문화적 논란들에 대해서도 정확한 사실을 바탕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실까요? 우리 한복의 놀라운 세계로. 우리 한복이 얼마나 오래되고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복의 뿌리는 정말 깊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시대부터 시작해서 조선시대를 거치며 지금 우리가 아는 아름다운 형태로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한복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옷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한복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일까요? 바로 선의 아름다움입니다. 짧은 저고리와 넉넉한 치마, 그리고 가슴 아래로 흘러내리는 독특한 실루엣. 이런 디자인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우리만의 독창적인 미학입니다. 특히 한복은 바람의 옷이라고 불립니다. 왜 그럴까요? 걸을 때마다, 바람이 불 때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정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동적인 아름다움, 이것이 바로 한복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색채의 조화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오방색이라고 해서 다섯 가지 기본 색깔을 바탕으로 수많은 색상의 조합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단순히 예쁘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연과 인간의 조화, 우주의 원리까지 담고 있는 깊은 철학이었습니다. 한복을 입은 사람을 보면 왜 그렇게 우아하고 품이 있어 보일까요? 그것은 한복 자체가 인간의 몸 동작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등을 펴게 하고 걸음걸이를 차분하게 만들어주죠. 이제 본격적으로 최근에 이탈리아에서 일어난 놀라운 사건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탈리아 로마의 빌라줄리아 에트루리아 국립박물관에서 빛, 빛 속으로 라는 제목으로 한복 패션쇼가 열렸습니다. 이 박물관은 로마에서도 가장 권위 있는 역사박물관 중 하나입니다. 그런 곳에서 우리 한복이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현장에 있던 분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이탈리아 관객들이 한복의 아름다운 곡선과 색상 조합을 보며 탄성을 내질렀다고 합니다. 특히 한복이 움직일 때마다 만들어지는 실루엣의 변화에 감탄했다고 하네요. 어떤 이탈리아 패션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동양의 아름다움은 처음 봤다.
단순히 옷이 아니라 예술작품 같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현장에서 바로 주문 문의가 들어왔다는 점입니다. 이탈리아의 패션 바이어들이 한복의 아름다움에 반해서 즉석에서 가격을 묻고 구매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이것이 단순한 호기심이나 일회성 관심이 아니라는 증거가 또 있습니다. 밀라노 패션위크에서도 한국 디자이너들이 한복에서 영감을 받은 작품들을 선보였는데 이 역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탈리아는 패션의 본고장입니다. 전 세계 명품 브랜드들이 모여있는 곳이죠. 그런 곳에서 우리 한복이 이렇게 인정받는다는 것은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한복의 세계적 인정은 미인 대회에서도 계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스 유니버스 무대에서의 한복은 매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스 유니버스 코리아 대표로 선발된 한아리엘 씨가 입을 한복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선영 한복 명장이 제작한 금단제 한복은 전통 기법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으로 세계 무대에서 한국의 아름다움을 뽐낼 예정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이천칠 년 이한혜 씨가 미스 유니버스에서 사 위를 차지하며 최우수 전통의상상까지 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그녀가 입었던 어우동 한복은 전 세계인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죠. 미스 유니버스 같은 국제 무대에서 한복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화려해서가 아닙니다. 한복이 가진 고유한 우아함과 품격, 그리고 그 속에 담긴 한국의 정신이 세계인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복의 절제미가 서구 문화와는 다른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아름답고 수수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 균형감이 바로 한복만의 특별함입니다. 이제 좀 더 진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한복을 둘러싼 여러 논란들이 있었는데 이에 대해 정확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때때로 중국에서 한복과 한푸 중국 전통 의상의 유사성을 주장하며 논란이 일어나곤 합니다. 하지만 학계의 연구 결과는 명확합니다. 한복과 한푸는 비슷한 시기에 동아시아에서 발달했지만 각각 독립적인 발전 과정을 거쳤습니다. 한복의 가장 큰 특징인 짧은 저고리와 높은 허리선, 그리고 어라인 치마의 조합은 한국 고유의 미학입니다. 반면 한푸는 긴 상의와 치마가 연결되는 형태가 많고 전체적인 실루엣도 다릅니다. 이런 차이는 단순한 디자인의 차이가 아닙니다. 각 문화권의 생활 양식, 기후, 철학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한복의 높은 허리선은 한국의 온돌 문화와 관련이 있고 짧은 저고리는 활동성을 중시하는 한국인의 생활 방식이 반영된 것입니다. 문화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발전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각 문화의 독창성과 정체성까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한복의 독창성을 자신있게 주장할 수 있는 충분한 역사적, 학술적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한복이 왜 그렇게 아름다운지 그 비밀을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복 제작에는 수많은 전통 기법이 들어갑니다. 먼저 직물부터 다룹니다. 전통 한복에 사용되는 명주, 모시, 삼베 등은 각각 독특한 질감과 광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염색 기법도 놀랍습니다. 화학 염료가 없던 시절, 우리 조상들은 꽃, 나무 껍질, 뿌리 등 천연 재료로 아름다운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색깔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고 은은한 멋을 냅니다. 바느질 기법도 예술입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바느질한 한복은 기계로 만든 옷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줍니다. 특히 곡선 부분의 처리나 주름 잡는 기법은 고도의 숙련이 필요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한복의 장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금박, 자수, 매듭 등의 장식 기법들은 그 자체로도 하나의 예술 분야입니다. 작은 매듭 하나에도 의미가 담겨 있고 자수의 패턴에도 길상의 뜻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전통 기법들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한복은 단순한 의상을 넘어서 입는 예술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복이 박물관에만 있는 유물이 아니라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한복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대 한복 디자이너들은 전통의 아름다움을 유지하면서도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도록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길이를 조절하거나 소재를 바꾸거나 색상 조합을 현대적으로 바꾸는 등의 방법으로 말입니다. 특히 결혼식이나 돌잔치 같은 특별한 날뿐만 아니라 졸업식이나 기념사진, 촬영 등에서도 한복을 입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한복 해시태그로 검색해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아름다운 한복 사진을 올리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외 거주 한국인들도 자녀들에게 한복을 입히고 한국의 전통을 알려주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노력이 모여서 한복이 세계적으로 알려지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드라마나 K-팝의 영향으로 한복에 관심을 갖게 된 외국인들도 많습니다. 한복 체험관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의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이를 증명합니다. 한복은 단순한 옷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한국인의 철학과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한복의 기본 구조를 보면 음양의 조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짧은 저고리와 넉넉한 치마의 조화, 직선과 곡선의 조화가 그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디자인 원리가 아니라 동양 철학의 근본 사상이 반영된 것입니다. 또한 한복을 입으면 자연스럽게 예의를 갖추게 됩니다. 급한 동작을 할 수 없고 자세를 바르게 해야 하고 말씨도 차분해집니다. 이는 한복이 단순히 몸을 가리는 옷이 아니라 인격 수양의 도구이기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계절에 따른 옷차림도 한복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봄에는 연한 색깔로 생명력을, 여름에는 시원한 소재로 청량감을, 가을에는 차분한 색으로 성숙함을, 겨울에는 따뜻한 색으로 온화함을 표현했습니다. 이는 자연과 하나가 되어 살아가려는 한국인의 정서가 담긴 것입니다. 최근 몇 년간 해외에서의 한복에 대한 인식이 크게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동양의 신기한 옷 정도로 여겨졌다면 이제는 독창적이고 아름다운 예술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는 여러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한류의 영향입니다. K-드라마를 통해 한복의 아름다움을 본 외국인들이 한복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합니다. 둘째는 소셜미디어의 역할입니다. 인스타그램, 틱톡 등에서 한복을 입은 아름다운 사진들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한복의 매력이 널리 알려졌습니다. 셋째는 한복 디자이너들의 노력입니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한 한복들이 해외 패션쇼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의 패션 관계자들은 한복의 절제된 우아함을 높이 평가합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인상적이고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한복만의 매력이 유럽인들의 미적 감각과 잘 맞아떨어진다는 분석입니다. 미국에서도 한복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안 아메리칸 커뮤니티에서 정체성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한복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복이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면서 한복 산업에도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전통 한복 제작 기법을 배우려는 해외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복의 독특한 재단법과 바느질 기법이 현대 패션 디자인에도 응용될 수 있다는 인식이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복 수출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고급 수공예 한복에 대한 해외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복이 단순한 민족 의상을 넘어서 럭셔리 패션 아이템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한복 체험 프로그램도 중요한 관광 상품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는 것이 한국 여행의 필수 코스가 되었습니다. 정부와 문화기관들도 한복의 세계화를 위해 다양한 지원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복 디자이너 양성, 해외 전시 지원, 한복 교육 프로그램 확대 등이 그것입니다. 한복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 한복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갖는 것입니다. 한복의 역사, 종류, 입는 방법 등에 대해 제대로 알아야 다른 사람들에게도 올바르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한복의 가치를 적극적으로 알리는 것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에게 한복이 낡은 것이 아니라 여전히 아름답고 의미 있는 문화유산이라는 것을 알려야 합니다. 셋째, 한복을 실제로 입어보는 것입니다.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한복을 입고 문화재나 고궁을 방문한다면 한복의 아름다움을 더욱 생생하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한복 관련 산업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전통 한복 제작자들과 현대 한복 디자이너들의 노력을 응원하고 가능하다면 한복을 구입해서 우리 문화산업 발전에 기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한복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복이 이탈리아에서 받은 뜨거운 환호, 미스 유니버스 무대에서의 당당한 모습, 그리고 전 세계 젊은이들이 한복에 매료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우리 문화가 이렇게 세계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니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한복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우리 자신도 한복에 대해 더 깊이 공부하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한복은 단순한 옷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미의식, 그리고 한국인의 정체성이 담긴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이것을 지키고 발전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 세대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도 우리 문화의 자랑거리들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한복의 아름다움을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